지난해 유월 제주지방법원 부장판사 세 명이 근무 시간에 낮술을 마시고 노래방에서 소란을 피우는 등 물의를 빚은 사건. 이 판사들 가운데 한 명은 이천이십삼 년 변호사회 법관 평가에서 최하위 수준의 점수를 받았습니다. 당시 평가서를 보면 이 판사는 피고인이 모욕적으로 느낄 만한 발언을 자주 했다는 내용부터 세 명이 재판부를 구성하는 합의부임에도 배석 판사들과 논의 없이 첫 공판에서 곧바로 선고하는 즉일 선고가 일상이었다는 답변도 나왔습니다. 변호사회는 이 같은 내용을 제주지방법원에 공식 전달했지만 별 소용이 없었다고 전했습니다. 논란의 부장판사는 지난 삼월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기소된 진보단체 활동가 사건에서 재판관 세 명의 합의 절차 없이 즉일 선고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. 해당 부장판사가 변호사의 회식비 후원 요구를 했다는 의혹까지 나온 가운데 대법원 윤리감사관실은 네 건의 진정에 대해 비위나 위반 사항이 없다며 기각 결정했습니다. 시민단체는 사법부의 자정 능력이 없다며 거듭 해당 판사의 중징계를 촉구했습니다.